되게 상큼한 <laughs> 찬양 되게 감사히 잘 들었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우리 옆 사람한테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사랑스러운 사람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사랑스러운 사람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사랑스러운 사람입니다. 이렇게 화답합시다. 나 역시 그렇게 생각합니다. 나 역시 그렇게 생각합니다. 나 역시 그렇게 생각합니다. 날이 많이 춥습니다. 추운 날씨 가운데 이 대림의 시간을 보내며 주님의 따스한 사랑으로 우리의 몸과 마음을 녹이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본문은 아름다운 이별의 이야기입니다. 설교의 제목처럼 떠나는 이가 있고 남게 되는 자가 있죠. 우리 이십 장의 끝자락인 삼십칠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크게 울며 바울의 목을 안고 입을 맞추고. 보통 사도행전의 이 태도는, 어투는 담담한 어투로 진행이 되지만 이 장면의 마지막인 삼십칠 절에 나타나듯 뭐 눈물, 포옹, 입맞춤 등 강한 정서적 표현이 반복적으로 등장을 하게 됩니다. 사도행전의 저자인 누가는 독자들로 하여금 이 이별의 장면을 극적으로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 이별 중에 나타나는 내용은 이러합니다. 바울이 삼 차 전도 여행 중에 에베소 장로들을 밀레도로 부릅니다. 그리고 자신이 예루살렘으로 떠나기 전 마지막 권면을 에베소 교회와 장로들에게 전합니다. 바울이 왜 에베소로 가지 않고 밀레도에서 에베소 교회의 장로들을 불러 권면하는지에 대해서는 성경에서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만, 분명 바울 자신이 에베소로 직접 가는 것보다 에베소 장로들이 바울이 있는 그 밀레도로 오는 것이 거리나 시간상으로 용이했을 것입니다. 어찌되었든 바울은 떠나는 자였고 에베소 장로들은 남는 자로서 그 바울의 가르침을 받아야 했습니다. 오늘 찬양 예배 가운데 이 떠나는 자와 남는 자의 모습을 우리가 살피면서 이 본문이 과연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우리 역시 생명과 소명 앞에서 어떤 마음을 품고 나아갈 수 있는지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떠나는 자의 고백을 보겠습니다. 본문 이십사 절을 보면 바울은 헤어지는 상황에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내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우리 신앙인들에게 참 많은 귀감이 되는 구절인데요. 그런데 참 가만히 보면은 어딘가 조금 어색합니다. 어딘가 좀 이상해요.
왜냐하면 헤어질 때 하는 인사와 딱히 어울리지 않기 때문이죠. 보편적으로 우리가 헤어질 때는 뭐 건강하십시오, 뭐 잘 지내십시오, 믿음으로 승리하십시오, 이런 인사가 어울리기 마련인데 바울은 오히려 뭐 첫 만남에서나 어울릴 법한 어떤 이 말투로 당찬 포부로 이별을 맞이합니다. 바울은 왜 이런 고백을 했을까요? 우리 바울의 삶을 한번 떠올려 봅시다. 바울이 보통 열심으로 섬겼습니까? 그는 열정이 남달랐습니다. 정말 한 명의 사역자로서 정말 본받고 싶을 정도로 그 열정과 열심으로 사역했던 인물이 바울입니다. 우리 본문의 십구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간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바울은 겸손과 눈물로 섬겼고 그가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 열심히 충성했음을 스스로 밝힙니다. 바울은 에베소 교회뿐만 아니라 정말 하나님을 위해, 정말 교회를 위해, 주님을 위해 충성하고 노력했던 인물입니다. 그런데 바울의 인생에는 끊임없는 그의 노력과 끊임없는 그의 헌신과는 다르게 그의 환난이 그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우리 이십삼 절을 다 같이 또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자신이 예루살렘으로 향하게 되면 결박과 환난이 그를 기다리고 있다라는 것을 성령을 통해 바울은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바울은 자신의 소명을 완수하기 위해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고 예루살렘으로 나아가려고 하는 그 결단을 보입니다. 순교해야 할 상황이 내게 닥친다면 그 순교마저도 내가 거부하지 않겠다, 내가 도망가지 않겠다라고 하는 그의 결단인 것이죠. 이 고백을 한 것이 바울에게 과연 생명이 소중하지 않았기 때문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바울은 바울 자신부터 다메섹 도상에서 완전히 새롭게 거듭난 인물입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새로운 생명을 살게 된 자로서 자신이 생명을 살리는 것에 엄청나게 큰 사명을 갖고 사역했던 사도입니다. 우리 빌립보서 이 장 십육 절 말씀을 다 같이 함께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이 말씀에서 나타난 생명은 조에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함으로써 생물학적인 어떤 생물, 우리의 육신의 생명뿐만 아니라 영적이고 영원한 생명까지도 표현을 하고 있는 단어입니다.
하지만 바울이 우리 오늘 본문에 고백한 이 생명은 푸시케라고 하는 단어로서 인간의 육신에 속하는 우리 영의, 우리 이 인간의 육신에 속하는 그 생명으로 이해를 할 수 있죠. 따라서 바울은 육신의 삶에만 얽매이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삶을 위한 그 복음을 전하는 것이 자기에게, 자신에게 너무나도 귀한, 너무나도 소중한 사역으로 이해를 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그가 이별의 상황 속에서, 어떻게 보면 참 눈물 나게 슬픈 일변의 상황 속에서 이십사 절과 같은 당찬 포부를 한다는 까닭은 어, 바울에게 생명 역시도 너무너무 소중하지만 그 위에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음을 바울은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육신의 생명 자체에 어떤 맹목적인 집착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생명을 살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바울은 바라보며 하나님이 주신 그 소명을 위해 자신의 생명조차, 자신의 그 생명조차도 아까운 것으로 여기지 않겠다라고 바울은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고백은 그가 빌립보를 떠날 때에도 잘 나타납니다. 우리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 말씀을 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바울은 로마의 시민권을 가진 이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이 장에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듯 바울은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자였습니다. 그래서 빌립보 성도들로 하여금 자신의 로마의 시민권을 자랑할 수도 있었지만 바울은 빌립보를 떠나며 로마가 아닌, 이 땅이 아닌 하늘에 자신의 시민권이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땅에서 잘 살려면 충분히 잘 살 수 있는 능력이 있었어요. 누가 뭐라 해도 잘 살고 있었고 누가 뭐라 해도 좋은 능력과 스펙을 가지고 있던 인물이 바울입니다. 만약 바울이 자신의 생명을 가장 소중한 것으로 여겼다면, 자신의 육신의 삶을 가장 소중한 것으로 여겼다면 그는 로마의 시민권을 의지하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빌립보서 삼 장에 바울은 로마보다 하나님께 소명을 받은 자로서 하나님께 자신의 소속감을 두었던 인물이기 때문에 이 땅의 편안함보다 우리의 생명을 진정한 생명되게 하시는, 우리의 생명을 참 생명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며 이 신약 성경을 특히 읽으며 바울의 이야기를 읽으며 과연 우리는 바울처럼 내 목숨을 바쳐가며 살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우리에게 들기도 합니다. 바울의 열정에 비해서 내 믿음이 너무 초라한 것이 아닌가 하며 때로는 부담으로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 받은 소명이 반드시 나의 목숨을 요구하는, 반드시 나의 생명을 걸어야 하는 그러한 큰, 엄청나게 큰 결단으로 시작되지만은 않습니다. 우리가 주님께 받은 소명이 무서운 요구만은 아닌 이유가 되겠지요. 신앙생활을 하면서 많은 분들이 다양한 부분에서 참 많은 부담을 느끼는 것 같아요. 뭐 가깝지 멀지 않은 곳에서 봐도 참 각자의 사정이 있기 때문에 어떤 것들을 섬기는 것에 대해서 부담이 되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바울의 결단과 같은 상황들은 때로는 나의 현실과는 너무 거리가 멀게 느껴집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이 함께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 우리의 자리에서 매일 작은 결단으로 충실히 충실히 걸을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작은 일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작은 일에서부터 시작합시다. 처음부터 목숨을 바쳐야지 하면서 그렇게 큰 거창한 결단을 하지 않더라도 나의 신앙생활 가운데에 내가 실천할 수 있는 한 가지를 내가 발견한다면 우리는 그것을 먼저 시작해 봅시다. 육신의 생명을 아끼면서도 하나님의 사랑과 그 복음을 전하며 영원한 생명을 향한 삶을 살아갈 때에 바울의 길이 그렇게 멀게만은 느껴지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떠나는 자로서 남는 자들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바울은 자신이 떠난 뒤에도 교회가 든든히 서야 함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 장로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이십팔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아멘. 여기서 삼가라라고 하는 헬라어 프로세테는 이인칭 복수 현재 명령형인데요. 계속 깨어 있어라, 지속적으로 주의를 기울여라 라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부름받은 이들은 먼저 자기 자신을 잘 돌봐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양떼를 돌봐야 하는 것이죠. 자신을 잘 사랑하고 돌보는 것 너무 중요합니다. 자신을 잘 돌보지 못한다면 양떼를 돌보는 것도 어렵습니다. 에베소 교회 장로들이 자신을 충분히 사랑하고 돌보지 못한다면 그 교회에 주어져 있는 양떼들을 성실히 섬길 수 없을 것입니다. 힘이 소진되어서 열심히 섬길 수 없을 거예요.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고 잘 돌보지 못한다면 앞서 바울이 얘기한 그 떠나는 자의 결단이 너무 거리가 멀게만 느껴지고 너무 무겁게만 들려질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 장로뿐만 아니라 주님의 부르심을 받은 이들은 주신 육신의 삶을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어야 하고 또 주어진 생명의 소중함을 우리가 느낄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렇게 육신의 삶을 넘어서 우리에게 영원한 삶으로 이끌어 주시는 그 주님의 부르심을 우리가 바라볼 때 우리 주변의 양떼들이 비로소 우리의 눈에 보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저는 학창시절 어, 자신을 별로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신 사실이 부끄러워서 늘 밖에서 자신감이 별로 없었고 어딜 가나 제 이야기를 하는 것이 꺼려졌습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저의 가정사를 이야기한다는 것이 상상도 못할 일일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주변 친구들은 각자 자신의 길을 잘 걷고 있는 것 같은데 내 성적은 내 마음처럼 잘 오르지 않아서 속상하고 마음이 아파서 공황장애를 겪고 몇 차례 상담을 다니기도 하였습니다. 왜 내 인생에는 만화나 영화 같은 멋진 일들이 일어나지 않는지 원망스럽고 암담하고 하나님이 밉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하나님의 사랑으로 비로소 내가 소중한 존재임을 내가 깨닫기 시작할 때에 나의 육신의 생명을 넘어선 영원한 생명을 내게 주셨다라는 사실을 내가 다시금 깨달을 때에, 그 기쁨이 내게 주어질 때에 저의 정체성이 회복되고 회복되고 삶의 용기가 생겼습니다. 이는 바울이 결단하고 권면한 것과도 같은 맥락의 저의 삶의 경험이죠. 육신의 삶을 끝이라고 여기게 되면 아버지의 돌아가심이 너무나도 원망스럽고 비참하게만 느껴질 뿐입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그 예수님의 은혜를 생각한다면 우리는 다시금 그 새 사람의 기쁨으로 다시 그 사랑을 우리가 품으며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청년으로 혹은 뭐 청소년으로 진급하는 학생들뿐만 아니라 청소년들도 이곳에 있는데요. 청소년의 시기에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기를 진심으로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아, 우리 사회에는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는 청소년들이 혹은 청년들이 참 많습니다. 어른들도 마찬가지이지만 이들이 너무 암울한 시기를 보내고 있는 것 같아요. 경제도 마찬가지고요. 학교도 마찬가지이고요. 나의 상황을 포함한 여러 가지 상황이 참 청년들과 청소년들의 꿈과 앞길에 어, 막막한 현실처럼 보여지기도 합니다.
어른들도 물론 마찬가지이지만 특별히 청년들과 청소년들이 너무 암울한 시기를 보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들의 마음 가운데에 도무지 위로될 수 없는 상처가 있는 것처럼 보이고 도무지 해결될 것 같지 않은 환경들이 그들의 앞에 주어집니다. 그러나 권면하기를 청년 여러분, 청소년 여러분, 당신은 주님의 귀한 자녀임을 잊지 마십시오. 이 믿음이 회복될 때에 감사와 기쁨이 넘치고 자연스럽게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양떼들이 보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우리의 이웃을 도살, 보살피고 살필 수 있는 삶으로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자신을 잘 돌보십시오. 자신을 사랑하십시오. 그리고 그보다 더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비루하고 초라한 나의 모습조차도 수렁 속에 있는 것 같은 나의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으로 품으십니다. 하나님은 그 크신 팔로 우리를 안으십니다. 나의 이 작은 생명을, 나의 이 비루한 이 육신의 삶을 아주 소중하고 영원한 그 생명으로 주님께서는 이끄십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양떼를 바라볼 때에, 우리 주변에 있는 양떼들을 바라볼 때에, 이 어둡고 이 참혹한 이 세상을 바라볼 때에 비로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이 발견되기 시작할 것입니다. 우리는 비로소 그 양들을 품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밀레도에서 이뤄진 바울의 고별 설교는 떠나는 자와 남는 자 모두에게 생명을 귀히 여기되 영원한 생명을 주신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반응하라 라고 합니다. 생명에 대한 어떤 맹목적인 집착이 아니라 우리의 육신의 삶에 대한 집착을 넘어서서 복음의 소명 속에서 그 생명을 정말 더욱 빛나게 하는 삶, 그 길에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사랑하며 동시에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양떼를 돌보라고 하는 주님의 그 부르심에 순종할 수 있습니다. 떠나는 자 바울은 육신의 생명보다 영생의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 자신의 믿음과 결단을 에베소의 장로들에게 보여주었고, 남는 자 에베소 장로들에게는 하나님 안에서 자신을 잘 돌보고 양떼를 지키라 라고 당부합니다. 오늘날 우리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어떤 이들은 새로운 길을 떠나야 할 때입니다. 그리고 어떤 이들은 같은 자리에 남아서 공동체를 지켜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공통된 하나님의 요청은 변함이 없습니다. 육신의 생명 위에 놓인 하나님의 부르심, 육신의 생명보다 귀한 그 하나님의 부르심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비루함과 초라함조차 귀하게 여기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충분히 경험하십시오. 그리고 우리 주변의 양떼들을 살펴보십시오. 가족, 친구, 교우, 여러 사람들을 향해 작은 관심과 사랑의 행동을 오늘 실천하십시오. 바울처럼 어떤 대단한 결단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바울처럼 커다란 결단이 아닌 것처럼 보여도 괜찮습니다. 모두가 바울이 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에는, 하나님의 일하심에는 떠나는 자인 바울도 필요하고 남는 자인 에베소 장로들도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삶과 사명은 결코 버거운 짐이 아니라 사랑으로 감당할 수 있는 은혜의 길입니다. 그래서 머무는 이든 떠나는 이든 우리 모두 생명 위에 놓여있는 그 하나님의 부르심을 기억하며 힘차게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진심으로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에게 사도 바울의 고별 설교를 통해 깊은 깨달음과 도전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바울이 에베소 장로들에게 전한 그 설교를 통해 저희도 생명을 소중히 여기면서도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더욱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용기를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저희를 가장 귀한 존재로 여기셨듯이 저희도 스스로를 귀하게 여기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기 자신을 소중히 여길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자기 사랑과 자신에 대한 돌봄을 통해 더 건강한 신앙생활을 얻게 하시고, 이를 통해 우리의 주변 이들에게도 사랑과 관심을 나눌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교회 공동체를 위해 주신 그 사명에 충실히 임할 수 있도록 지혜와 분발력을 허락하시어서 자신을 먼저 돌보고 온 양떼를 책임감 있게 돌볼 수 있는 우리 동부제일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저희의 삶 속에서 복음의 생명이 흘러넘치게 하여 주시옵고, 저희가 교회 안팎에서 작은 봉사와 기도와 실천을 통해 이웃을 섬기며 주님을 사랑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저희가 주님의 귀한 자녀임을 항상 기억하고 그 사랑 안에서 서로를 사랑하며 섬기는 우리 동부제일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동부제일교회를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삼백이십삼 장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찬양드리겠습니다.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보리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가오리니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아골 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보리다. 소돔 같은 거리에도 사랑한 곳 찾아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아멘.